굉장히 있을 법한 얘기여서 저는 오히려 되게 좋았던 것 같고,
잊지 말고 살았으면 하는 것들, 그런 것들이 가슴 풋풋하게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.
그리고 뭉클한 감동도 있고요.
잊고 살았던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
할머니, 할아버지까지 보고 싶게 만들어지는 연극입니다.
옆을 돌아봐주게 하는 그런 좋은 공연이 될 것 같아요.
따뜻한 빛 하나 담아갈 수 있는 그런 공연이라 생각합니다.
무방비 상태로 오셨다가 나가시는 순간에는 아이고야 하고 눈물 콧물 쏙 빼고 가실 겁니다.
정말 행복은 가까운 곳에 내 가족 간에 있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따뜻한 그런 연극인 것 같으니까 즐겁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저희 연극 경식아 사랑해. 여러분들이 저희 공연 보러 오시면은 사랑과 감동, 행복, 즐거움 모두 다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저희 이번 연말 최고의 연극이라 자신합니다. 자, 여러분 다 같이 경식아 사랑해! 예!